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올 이천이십일 년 설 명절 첫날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하늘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누가복음 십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은 유대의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인 이들을 사이가 좋지 않다라는 이유로 군대를 동원하여 무참히 죽인 사건을 예수님께 전해주는 내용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사람들은 저들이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죽은 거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한 어리석은 생각에 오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 말씀을 다른 번역본으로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죄인으로서 슬픈 운명을 맞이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또한 우리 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자꾸만 다른 사람의 티를 가지고 정죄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죄의 경중을 따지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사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혹여 죄 가운데 있다면 다시금 주님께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지 않길 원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예수님이 제시해 주신 올바른 길을 걸어가면서 계속 좋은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셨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구체적인 모습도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살아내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설 명절 첫날 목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기쁜 뜻을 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을 보내셨지요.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은혜와 사랑을 입은 저희들은 자꾸만 나는 아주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착각하며 우리들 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다른 이들의 조그만한 티를 보며 정죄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주시는 올바른 길을 걸어가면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설 명절이 시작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이 많지만 고향길 가는 발걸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게 도와주세요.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이 명절 첫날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즐겁고 행복한 설 명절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